때는 빗변에 중점 있고 이등변 삼각형일 때는 꼭지각에 이등분선이 있다.
아, 뭘 하지? 이렇게? 아, 아까 전에 쟤한테 또 물어봐가지고, 아, 이런, 어?
끝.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다. 어? 그렇지, 숫자 공식 물어봐야지. 왜?
네? 아니, 그냥 하는 거야.
응, 누가 꼴등하래?
<laughs>
<laughs>
아야. 저거는 너무 솔직히. 어, 야 곱하기 는 이거 야 곱하기 는은 꼴 곱하기 나.
아니요? 하나만 할 건데. 어? 아저씨.
아, 오케이.
일반에 얘는
좀 이해했어, 이거.
네, 이거 불러.
일단,
아,
올, 제곱, 는, 4 곱하기, D.
불러.
아, 했어요?
어. 뭐 하나만 하지, 뭐.
야의 제곱.
<laughs>
야의 제곱.
어?
는 4 곱하기 나.
어?
와.
뭐해?
아, 오케이. 는의 제곱. D 곱하기 나. 오.
오,
마지막.
마지막은?
아니, 진짜 아니, 이거는.
어?
이게 말할 수가 없는 이게 안 써져 있어요, 이게 진짜. 피타고라스로만 써져 있고, 이게 공식이 안 써져 있어요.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저는,
써져 있어, 안 써져 있어?
아니, 저는,
거기는 없죠?
이런 거 같기도 한데.
아니,
여기 근데 쌤이 말씀.
아, 진짜 쌤이 세 개만 있고 두 개는 쌤이 가르쳐
근데 한 개는 진짜 아래.
네.
네.
아, 그럼 오늘 이제 외워요?
아, 네.
응. 직각 삼각형에서 직각이 바라보는 변을 빗변이라고 해. 오케이? 오케이? C, A, B. 그럼 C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 빗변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제곱의 합과 같다. 오케이? 됐지?
네.
이제 다음 시간에 물어보면 대답 못하면 너는 해야 되는 거 인정? 좋았어. 그래서 왜?
아, 저예요?
어.
저 공원.
그럼
어이구야. 그래. 빨리 해.
지하의 제곱은 지하제곱 플러스 는 제곱.
나는야 꼴찌다.
2, 5, 2,
<laughs>
아니면
나는야 꼴찌. 지가 없네. 응.
그거 모르겠는데.
또 물어볼 게 뭐 있지?
안 끝났어요?
번호로.
아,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시켜야 되는가?
아,
제가 한번 싹 펴고서, 내심에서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아, 럴 플러스 삼각형 둘레.
너무 많이 했다, 이거. 너무 많이 했다.
예.
그지? 너무 많이 했다. 아, 이게 좀 더 진도를 나가야지 좀 더 할 게 있는데. 아, 더 이상 물어볼 게 없다. 오케이.
오, 통과.
끝난 거죠?
오.
뭐 물어볼 게 없어. 뭐 생각해봐, 물어볼 게 있는지.
나.
얘가 그때 다 통과했어.
잠깐, 마지막 하나.
뭐가 있어?
아, 김종정 하는 거.
아니요.
아, 뭐야?
평행사변형의 내부의 한 점을 잡았어요.
외부예요.
내부의 한 점을 잡습니다. 각 꼭지점하고 연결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넓이가?
아.
아, 이거 있을 거예요. 뭐라고? 행복하다, 이제. 좀 약간 마음이 이제 좀 안정적이네.
미소가 이렇게.
그지? 그지, 그지? 자, 그지? 2도, 그지? 그지?
근데 이거 말한 거
응? 모르네?
네?
모르는 게야, 지금?
제가 말한 거 맞다는데요?
다시 뭐라고?
제가 말한 거 맞아요.
누구?
거예요. 말한 거 맞지 않아요?
승훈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나비 모양이 맞다고? 나비 모양이 맞다 그랬어, 네가? 어? 다시.
아니에요?
어.
아니,
목표를 못 찾겠다.
아, 진짜 쌤!
아, 얘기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냐. 왼쪽 거 삼각형하고 오른쪽
자, A, B, C, A, B. 불러봐.
A 더하기 C는 B 더하기 B, B.
아까 나비 A랑 C랑 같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니에요.
나비 모양 같은 모양 두 개 같다고.
나비 모양이 같다고 했는데 분명히.
A랑
이렇게랑 이렇게랑 같다 한 거예요. 그 나비 모양으로 이렇게.
아, 내가 질문을 잘못했어. 써놓고선 뭐가 식 써봐 어떻게 같은지 뭐 이렇게 얘기 물어봤어야 되는데.
와.
A 더하기 C랑 B 더하기 D는 같아요. 오케이? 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다음에 물어봐야지. 다음에 물어보면 되지 뭐.
그러세요?
어?
그러세요?
글쎄? 너 말고 다른 사람도 있겠지. 세상에 딱 한 장 반짜리 짜리였.
아,
아,
감사해요.
뭐,
아, 준엽이 너 시험지도 고치고 가야 된다, 나와서.
아,
자, 봅시다.
그때
끝난 거예요?
어? 자, 저번 시간에 했었죠. 어? 수영아, 내각의 이등분선 무슨 공식이라고 불렀어?
대박이야.
아.
외곽의 이등분선은? 외우세요. 알겠죠? 저번 시간에 외곽의 이등분선 요거 확인해. 자, 중요한 건 외곽인지 뭐 내각의 이등분선인지 공식인지 무슨 모양이 외곽의 이등분선인지 알고 풀으란 말이야. 그지? 삼각형 문제에서는 ABC라는 이 삼각형의 요 부분이 연장선인 거야. 말 이해 갔나?
예.
됐어요? 요 부분이 연장선인 거라고. 여기에서 삼각형 바깥쪽으로 외곽을 그은 선이야. 이게 외곽선이라고. 말 이해 갔나?
네.
이게 외곽의 이등분선. 원래 외곽이 이거잖아요. 말 이해 갑니까? 그거 이등분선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누가 봐도 밖으로 나갈 때 무슨 신발? 나이키 신발 신는 게 이쁘죠. 에어조단. 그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B가 성립이 되냐면 6대 4. 6대 4는 똑같이 6대 4라 얘기해주면 된다고. 뭐 3대 2라고 얘기해도 되고요. 그럼 6대 4, 3대 2라고 씁시다. 6대 4 말고.
3대 2입니다. 그럼 요만큼은 B가 몇일까? 1이어야 되겠지? 응, 1이 3이래. 3배 하면 되는 거네. 그럼 CD의 길이 구하려면 3배 하면 6. 이해 갔습니까?
네.
문제에서 CD는 6. 너무 쉽지, 그치? 나이키 반대발, 왼쪽 신발을 보세요. 아까 오른쪽 신발이었으면 얘는 왼쪽 신발인 거죠. 당연히. 말 이해 갑니까? 풀어가요. 네. 뭐 푸는 게?
네?
뭐 푸는 거 아니지?
그리고
음. 요즘에 걸리는 사람이 없다.
이제
어? 아니구나? 그 뒤에 한 게 있구나.
그리고
근데 너도 조금씩 조금씩 외우는데? 응. 다음에
네, 이거 하세요.
다음에 또 물어볼게요. 싫어. 기록에 남겨야지. 얘들이 수업하고 있다는 거.
커.
왜? 아, 너무 가까워?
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니, 그게 뭘 이렇게, 그렇게까지 할 일이야. 이걸 어떻게 꺼? 이렇게?
어,
충분히 맞았어? 지금 이 화면이 녹화되는 거야.
그래요?
어?
아, 그래요?
이 화면이 녹화돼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잖아. 그지? 이렇게 하면은,
얼굴 왜 봐요?
어?
네?
얼굴 왜 그래?
너무 부담스러워가지고.
어.
나 강원을 박정희 가르쳐주고 있어.
김민호야? 지금 약간,
아, 전혀 뭐 하는 거 없었어.
처음엔 약간, 이야, 이것들 봐라. 신경 쓰 그래? 자, 봅시다. 아직도 안 했어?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지민이 한 번 더 써와야 되겠는데.
왜요?
모르잖아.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 아니야, 지금? 이름만 알잖아. 불러봐. 너 기호로 불러. 모르면 쓴다.
A, C, 네.
아, BC?
BC? 그거 봐, 모르잖아. 그냥 네가 나, 예.
H A B 는 10B 대 7B.
응? 모르는데? 아닌가? 맞아? 아니래.
그
규영아, 너도 당황스럽지, 그지? 맞아, 틀려? 거봐, 옆에서 바로 틀리잖아.
아, 잠시만요. 생각할 시간.
생각할 시간 언제까지 줘야 되는지 모르겠다.
아, 3분만 있어요.
한, 야, 3분이 말이 되냐, 임마. 어?
이거
돼요?
싫어. 10초.
잠시만요.
8.
그래서 면이 말하고 있어요. BD, BD. CD가 아니라 BD. 안 써도 되죠?
왜 되게 아쉬워하는 거죠?
마음에 안 들었어. 그럼 어떡해? 뭐 문제에서 구하는 건 AC 얘기니까 이거 X라고 쓰고 X 대
4, 1,
는
7, 2, 8. X는 6.
맞았어, 너?
네, 맞았어요.
아, 134페이지 숙제. 자, 다음 거. 와우. 어떻게 외워야 될까요? 안 외워야 될까요? 외우지 않아요. 여기 안 외울 거예요. 쓰지도 않을 건데, 이거?
어, 진짜요?
평행선이잖아요. 평행선 사이.
쌤 혹시 이거 물어볼 거예요?
아니, 이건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못 풀면은 단체로 문제 숙제에서 숙제를 2장씩 줄 거예요.
아, 와.
추가. 자, 왜? 우리는 이미 앞에서 평행선 배우지 않았어, 이거? 안 배웠어, 이거? 배웠잖아. 지금 여기에서 평행선이, 지금 이 문제 니네들 풀어서 맞았지? 평행선 있고요. 요렇게 선 그려놓고, 지금 니네들이 이 지금 피라미드를 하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좀 옮겨놨다고 문제를 못 풀어?
그건 아니지.
맞잖아. 똑같은 거 아니냐고. 요 선을 이렇게 그려놓고, 아니다. 이렇게 그려놓고, 지금 요 선을 이렇게 옮겨서 사다리꼴 모양 니네들 만들었다고 문제를 못 풀어? 그치. 풀 수 있어야죠. 다 같이. 그럼 얼마나 좋게요. 그지?
네.
오케이? 뭐, 상황 봐서, 뭐 이건. 너무 쉬워서 그냥 바로 풀게요. 평행선 사이의 거리의 비는 항상 어떻다고? 같다. 잘 보세요. 여기에서 몇 분의, 여기는 6이네. 그럼 몇 대 몇일까요?
네.
3이고 이만큼이 3이고 요만큼은 2. 그럼 요만큼은 1. 이해 갔나? 전체가 요만큼이 2고 이 전체가 3B라는 거 이해 갔어? 그럼 어디서든 똑같다고 평행선이면. 그럼 몇 대 몇일까? 얘는 몇 대 몇? 1대 3. X 몇?
12.
응. 어려워? 다시 똑같잖아요. 누가 봐도 저기 봐도 여기 1대 2의 B네요. X면 1대 2네요. 이 길이 3. 그러니까 Y는 9. 어렵습니까? 근데 왜 못해? 확인 1번 풀어요. 아니 왜? <laughs> 쉽잖아. 솔직히 쉬워 안 쉬워?
이렇게 해갖고 반칙 시켜놓는다.
아니 쉬워 안 쉬워?
지금은 쉽죠. 지금은
그거나 쉽지 않지.
지금 많이 쉽잖아요.
요즘에 너 쓴 적 있어 없어? 없지?
너무 많지 않아요.
그거 안 쓴다니까 요즘에. 너에게 면접권도 있잖아.
면제권은 거기다 써야죠. 한 장 아니면 한 장.
떨리는데?
혹시 뭡니까?
응? 왜? 왜 숨어? 너 소환한다, 너. 너 사진 나한테 있다. 소환해?
저요?
어? 있을걸? 아이고, 이거 어떤 언니가 자고 있는데? 소환한다.
어, 가고 싶어.
<laughs> 집 가고 싶다고요. 응? 준엽이가 제일 많지.
준영이 왜 많은
준엽이 머리 파란 거 맞나?
아, 진짜 나 진짜
어?
너 진짜 일본에 아 진짜
어.
아,
아 진짜 진짜
못 봤어?
어. 염색했어.
아, 저 지금 진짜 보지 마요.
뭔지 알아?
아직도 있어요.
당연하지.
바쁘긴 했는데 마지막에 치킨 알려가지고 무섭다.
왜?
아니요.
자, 첫 번째 거 볼게요, 그냥. 1대 2네요. 그지? 그럼 전체가 3인 거지?
네.
3이네. 하나에 5. 넘어가고. 몇 대 몇이죠? 2대 3인가요? 2대 3이네. 그럼 요거 하나는 9. 맞나?
네.
1대 2네요. 1대 1에 6. 전체는 3이겠지? 2대 3이네. 15. 자, 다음 문제도 역시나 마찬가지에서 문제에서 EF의 길이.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선분의 길이, 요 길이를 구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말 이해 갔나? 그럼 당연히 지금 여기 평행 보여?
네.
이걸 괜히 평행이라고 했을 것 같아? 평행선 이용하라고, 그치? 그럼 니네들 눈에 머릿속에는 피라미드, 모래시계, 평행선 사이의 거리의 비는 어떻다고? 같다. 아, 이게 같다. 이게 같다. 그 중에서 사다리 모양일 뿐. 말이 갑니까? 그럼 니네들 머릿속에서 아, 몇 대면? 2대 3. 바로 나와야지. 2대 3인 거면 지금 어떻게? 이 전체는 5인 건 이해가요? 그러면 니네들 질문 몇 대 몇입니까? 뭐나? 2대 5라는 사실도 알겠어요? 네? 대답 안 하는데. 조용히 이해 가니? 확실해? 2대 5라는 거 이해 갔어? 어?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거 대 이거 아니었어? 말 이해가?
네.
확실해?
네.
이 길이 대 이 길이는 이 길이 대 이 길이 아니었어? 작은 삼각형 중각 뭐 무슨 나이키 임마 이게. 삼각형하고 큰 삼각형 닮음 맞아?
네. 네.
확실해?
네.
그럼 2대 5라는 거 이해가? 그렇다면 얘기하세요. 이 G의 길이는 2대 5니까 몇? 됐나? 이번엔 거꾸로 가봅시다. 몇 대 몇일까요?
강우야. 예. 몇 대 몇?
아니요. 아, 3대 5요.
다시. 몇 대 몇? 3대 5. 왜 안 보인다, 이거. 3대 5. 그럼 이 길이 몇일까요? 밑에?
저요? 어,
요 길이는?
12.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6이요, 6.
까비. 문제에서 구하라는 2에서부터 F까지 거리는 8 더하기 6이니까 14가 되겠네. 말 이해했어?
네.
네? 생각보다 별로 안 어려워, 그지? 자, 밑에 있는 거 확인 2번 문제. 그래요.
왜요?
응, 아니야. 뭐, 왜?
아니에요.
손이 뭐 푸는 거야?
이라고 이상하게.
아니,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어? 그렇게 쓰고 싶어? 그럼 써. 쓰면야, 뭐, 쓸 게 없는데, 근데. 이거, 공식 쓸데없어서, 이거 외울 필요가 없어요. 이건 쓸데없는 걸 외우는 거야. 차라리 평행사 변형을 한 번 더 써는 게 낫지. 평행사 변형 연습하면 좋지. 응? 준엽아, 언제까지 풀 거냐?
네?
뒤에도 못 풀었네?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여기서 못 풀었네? 자. 어? 왜?
다음 주 화요일 날 너는 내가 도형 처음부터 끝까지 다 물어볼 거야.
우리가 아니요?
오.
아까 이 언니래 누나 하는 거 봤지?
어, 맞아.
어, 다 물어볼 거예요. 못 푸는 거는 뭐 대답 못 쓰는 거 다 써야 돼.
아니, 왜?
어?
아, 오케이.
아, 진짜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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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멋진 도전.
도전이 정말 대단한.
지금 기록 중이야. 저기 보이지?
멋진 도전이야.
대단해.
어, 진짜.
아, 예.
이렇게 가지고 신조를 개발하고.
어? 여기도 있네. <laughs> 저기요? <laughs> 어?
아니요.
못했잖아. 뭘 외워요? 다음 뭐예요? 맞아요. 안타. 웃음이 나오지? 응. 자, 대각선을 그을 거예요. 됐나? 이렇게 안 푼 사람도 있더라고. 이렇게 풀었나? 그래? 그래? 그럼 다르게 풀어야지. 자, 얘랑 평행이 되게끔 선 하나 그릴게요. 이렇게. 네? 이렇게 풀면 되지. 평행이 되게끔. 이렇게 평행 되게끔. 그럼 이거 사각형은 무슨 사각형? 왜 평행사변형인지 강우 얘기해봐. 5, 5, 5, 4, 3, 2,
아, 잠깐만요. 불쌍해 그려니 평행한.
오케이. 아깝다, 그치? 그럼 이 길이 몇이에요? 누가 봐도? 9. 두 쌍의 대변의 길이는 같을 테니까. 그치? 그럼 당연히 얘도 평행이네? 그럼 이 사각형도 평행 사변형이겠네? 그럼 이 길이도 당연히 9. 아직 x가 되려면 어떤 길이? 여기 조그마한 요만큼 길이 보이나요? 요 길이를 더해줘야 돼요. 그럼 이 길이 몇이에요? 누가 봐도 3이지. 몇 대 몇이에요? 지민이.
유니쌤.
1대 3이에요. 됐나요? 그럼 이 길이 몇이에요? 요 길이?
지민아, 여기 길이 몇이니? 요만큼 길이.
1.
그럼 이 x의 길이는 몇이야?
10.
그래. 답은 그래서 10. 알겠어? 오케이? 뭔데?
아니,
어?
아니, 그 뭐지?
뭔데? 얘기해.
저 이거 왜 있는 거예요?
뭐, 어떤 거?
이거 왜 있는지.
거기가 왜 1이냐고 뭔지 모르겠다고?
네.
이거 우리 썼나? 앞에? 선생님 이거 썼나? 이거 안 썼지?
썼어요.
썼어요.
이거 썼다고?
저 한꺼번에 한번 썼어요.
이거 안 썼을걸? 안 썼어.
피라미라고 생겼어.
126쪽. 피라미드랑 이거 모래시계 모양 안 썼어.
아, 이해 갔어요.
몇 대 몇? 지민아? 그럼 몇 대 몇?
1대 3.
기억해라.
네.
1대 3이라는 거.
이거
응.
아니에요?
아니야?